구독, 좋아요. 이딴 거 왜 해? 자, 드디어 불멸 찍기 마지막 날입니다. 점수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초월자산 80점이고요. 요즘에 계속 영상이 끝날 때마다 정지를 먹어가지고 더 올리지 못하고 꺼버리는 상황들이 굉장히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일단 정지를 24시간 먹는 바람에 얘들아 형 2시에 올게 라고 말을 했지만은 2시부터 또 중국 서버 경쟁전 점검이 있어가지고 방송을 하지 못했다. 하지만 3시간 뒤인 지금 4월 17일 오전 5시 이렇게 제가 이 컨텐츠를 마무리 지으려고 왔고요. 이런 장기 컨텐츠를 제가 웬만하면은 안 하려고 해요. 왜냐면 싫증이 좀 심한 타입의 사람이다 보니까 제가 이제 장기로 뭔가를 계속 뭐 셰리프만 든다, 오퍼만 든다, 밴달만 든다 이런 걸 하다 보면 좀 질리거든. 나도 지금 너무 지긋지긋해. 그냥 빨리 찍고 빨리 탈출하고 싶어 이제는. 그래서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각오는 못 찍으면 계정 삭제하겠습니다. 진짜 마지막이에요 오늘은. 제가 봤을 때 이제 20점을 받는 일은 없을 것 같기 때문에 한 판만에 간다는 오만은 하지 말고 두 판 잡고 야무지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 긴장된다. 미치겠다. 진짜 이 계정이 사실 엄청 MMR도 짜고 되게 힘들 수밖에 없어요. 올리는데 진짜 너무 힘들고 하필이면 또 셰리프만 들어야 되다 보니까 스트레스도 엄청 쌓였는데 마지막 날만큼은 진짜 괜찮은 사람들 만나서 또 좋게 되지 않을까. 진짜 내가 오전 2시에 알람 맞춰놓고 일어나는 그런 개 같은 경험을 하게 될 줄은 몰랐어. 진짜 말도 안 되는 거거든 솔직히. 그러니까 내가 어제 아침에 일어났는데 정지 시간이 24시간이니까 오전까지 기다려야 되잖아. 근데 기다렸다가 셰리프만 들기를 하는데 이게 집중 못하는 상태로 하기는 불가능하니까 아, 이거는 빨리 올리는 것보다는 확실하게 올리는 게 중요하다. 이거 컨디션 조절해야겠다. 마치 국가대표 그 태릉 선수촌에 있는 선수들 맨키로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바로 달려야겠다 이 생각으로 오전 2시에다가 알람을 맞췄거든요. 예, 사실 미친 라고 보시면 돼요. 얘들아 얘들아 뭐하냐? 위치를 너무 잘 잡았죠. 위치가 너무 야무졌는데? 아, 야, 3명 잡았는데 이 두 마리가 또 시작부터 나를 화나게 만드네. 아니야, 이걸 못한 내가 잘못이지 뭐. 그렇게 생각하자. 아, 근데 적팀 빡세다. 아니 이게 점검 풀리자마자 새벽 5시에 게임하는 인생이 없는 애들이기 때문에 이제 평소보다 경쟁전이 약 2.5배 정도 어렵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프레임도 240 나오거든요. 발로란트는 패치 딱 시작하고 끝나면은 프레임 안 나오는 희대의 버그가 있어서. 뒤져 임마. 뛰어야 될 것 같은데. 아, 렉.
아, 얘네 진짜 레전드긴 하다. 큰일 났다. 아, 첫 판부터 이런 애들이랑 만난다고? 아, 이게 내가 흔드는 동안 버텨주기만 해도 이기는 건데 이거 버티지를 못하네. 아니, 다른 사람들이 셰리프만 들기 이거 하는 거 봤는데 이렇게 carry 안 해도 그냥 묻혀가던데 왜 나는 carry를 해야지만 올라가는 것 같은 그런 착각이 드는 거지? 아니, 다른 유튜버들 외국에 있는 애들 보니까 그냥 대충 해도 올라가더라고. 근데 내가 할 때는 이상하게 이거 봐, 지금 뭐가 뚫을 수가 없어 애들이. 아니 야 진짜 do something please. 아 진짜 starter pack 다 진짜. 내가 어제 새로운 컨텐츠 때문에 계정을 좀 알아보다가 계정 파는 사이트가 있더라고, 중국 서버. 근데 님들 중국 서버 그냥 4만원 하면 계정 사던데요? 뭐 초월자 이런 건 이제 조금 더 비싸. 근데 그렇게 부담되는 가격은 아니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 사는 놈들이 우리 팀으로 이렇게 잡히는 거야. 진짜 어려워 게임이라는 게. 그러니까 이게 physical이 아무리 좋아도 이기기가 엄청 어려워. 나 혼자서 진짜 모든 걸 하지 않으면. 적팀 체임버가 근데 자꾸 나오죠. 그렇다는 건 나도 기다려. <laughs> 안기 뭐지? 레이나도 나와 있을 것 같은데? 진짜네요. 양쪽에서 동시에 나온다면은 방법은 하나가 있어요. 한쪽만 패면 돼요. 이거 어떻게 팰 거냐, 그거는 이제 lurking을 박아버리면 그만이기 때문에. mid에다가 이제 연막을 계속 NPC처럼 깔고 있잖아. 그냥 이렇게 연막을 깔아놓으면 적팀 중에 한 명, 레이나 같은 애들은 무조건 나와서 봐야 된단 말이야. 근데 심지어 B를 가버리면 A에 있는 백업을 땡겨버릴 거기 때문에 우리 팀이 조금 밟았을 때 슬슬 들어갑니다. Nice. Starter pack이라는 게 이제 초월자 계정이나 다이아 계정 같은 거 사서 돌리는, 우리 팀 바이퍼 같은 애들이 이제 starter pack 구매자, 애용자들이지. 중국 애들이 돈이 많다 보니까 신스킨이 나오는 날에 신스킨 판매율이 거의 90%가 넘어요. 그러니까 돌리면 신스킨이 많아 애들이. 근데 이제 그런 일이 생기는 이유가 돈이 많아서인데, 그래서 얘네는 기본적으로 이제 starter pack으로 구매를 해, 발로란트를 할 때.
일단 한 마리 컷! 저는 클로브 할 때 무조건 카미카제거든요. 들어가서 싸우기, 들어가서 싸우기, 이거 무한반복인데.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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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쳐 병. 아, 그러니까 이 starter pack은 근데 뭐 총을 못 쏘는 거는 그렇다 치는데 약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몰라. 어느 타이밍에 돌아야 되는지도 몰라. 근데 반면 적팀은 지금 봐봐. 13kill, 11kill, 11kill, 10kill 딱 초월자 불멸 정도 하는 거거든. 이게 진짜 신기하단 말이야. 나이스. 뭐 매판까진 아닌데 요새 팀운이 조금 안 좋아진 것 같긴 해. 최근에 진짜 완전 헬이었거든. 뭔가 뭘 해도 안 되는 거 있지. 내가 진짜 아무리 열심히 해도 이게 이길 수 없어 보이는 그런 판들이 있더라고. 에임 두고 있는 위치 봐. 와, 진짜 야, 이 각을 잡아. 얘는 근데 약간 자다 깨가지고 뇌가 반만 일어났나. 영태야 일어나 이러고 엄마가 깨웠는데 반만 일어난 거야. 그 2등분을 해가지고 오른쪽 신체만 일어난 느낌이야 지금. 와, 아, 이제 킬조이님 진짜 총 들지 마세요 그냥. 와, 와, 너 거기서 드론 깐다고? X나 까지 그래? 와, 진짜 X지 그래요 형님. 뭘 뭐야 형 아직 못 찍었네. 야, 방송 킨지 30분인데 너 뒤질래? 이런 데 보면 하, 됐어. 야, 시청자한테 화내서 뭐하냐. 뭘 조금만 더 노력해봐야. 그냥 공감만 해. 뒤지기 싫으면. 아, 근데 이 소바 나한테 충격 화살을 까네. 넌 온 X다? 넌 내가 맛있게 조리해줄게. 이 새끼가 감히 형이 게임을 하는데 충격 화살을 또 척가고 있어. 아니 이런 감히 나한테 어디 충격 화살 쏘지? 나 궁금하네. 아, 까비. 아, 소바님 까비요. 제가 죽일 수 있었는데. 제 악마의 손길이 움직이고 있었는데. 환하게 시비 걸어버리면 세이. 총은 사줄만 없어버리면 세이. 야, 얘들아, 니들이 원하는 총 여기다 뿌려줄게. 저거 찍히지도 않네.
깔끔하다 그냥. 아, 셰리프 들고 이렇게 하기 쉽지 않은데. 여러분들은 지금 인간 진기명기를 보고 있는 거예요. You're watching 진기명기. 아니, 26kill을 박아주는데 어떻게 우리 팀이 정신 못 차려서 아무것도 못하냐. 자, 소바님 1A 드릴게요. 소바님 하나 더요. 네가 먼저 트롤을 한 대가라고 생각해줘, 소바야. 화나지 마. 짜증나지, 소바야. 괜찮아. 네가 선택한 일이니까. 내 이기든 말든 상관없긴 해. 나는 이길 능력이 있고 넌 없을 뿐이야, 소바야. 그건 알아줬으면 좋겠고. 어우, 자신 있어? 아니, 자신 있어? 거기까지 파고 나를 못 잡는다고? 그럼 못 잡으면 죽을 텐데? 자, 풀게요. 아닌데 나는 올리려고 셰리프만 들고 28kill 박아버리면서 같은 팀 troller한테 트롤 박아주면서 미친놈 아니냐 진짜? 아니 그러니까 트롤을 박으면서 carry를 하고 있어. 난 지금 트롤을 하면서 carry를 하는 중이야. 난 지금 미친 새끼야. I'm a menace. 이렇게 살짝 먹여주면서 이거 한번 먹여주면서 정신 차려라 이 새끼야. 네가 어렵게 가려고 하는 거야 지금 친구야. 아, 까비. 아, 팬텀 안 들렸으면 잡았는데. 까비요. 아, 이거 저 기능 때문에 자꾸 들려가지고 못 잡아. 일단 뭐 첫 판은 가볍게 30kill하고 졌고요. 괜찮습니다. 아니, 이게 댓글 보니까 자꾸 체임버 헤드헌터는 셰리프보다 좋은데 셰리프 아닌 거 아닌가요? 이러면서 자꾸 꼴값들이 떨더라고. 근데 나는 어차피 체임버 셰리프를 쓰나 헤드헌터를 쓰나 뭐 클로브로 셰리프를 쓰나 똑같단 말이야. aim으로 하는 거지 뭐. 헤드헌터 하나. 야, 근데 그것도 진짜 웃기지 않아? 아니, 설령 셰리프랑 헤드헌터가 다르다 쳐도 그것만으로도 대단한 거 아니냐고. 근데 막 꼬치꼬치 캐묻더라고. 그래서 오늘은 이제 마지막 올라가는 날이기도 하니까 그냥 아예 셰리프만 들게요. 아예 별거에 목숨 걸고 캐묻네. 와, 나 오늘 시청자들, 아, 잠만. 아니 새벽에 방송 켰더니 시청자들 왜 이래? 아, 단체로 저랑 키스하실래요? 새벽 시청자들이 왜 드네 여러분들? 난 다른 거? 꺼져 미친아. 뭘 다른 걸 고르고 있어. 선택지는 키스밖에 없었어. 두 대죠. Nice. 아, 이번 판 괜찮다. 이번 판 우리 팀 진짜 마음에 든다. 나 진짜 지금 예민한데 고마워요. TP 2층 아마 홀 쪽에서 2층 보거든? 체임버 빠졌을 거란 말이야. 체임버 하는 애들은 약간 여기서 어그로만 빼줘도 돼요. 나이스. 이게 체임버 하는 애들은 약간 조루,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나? 아 약간 급한 애들이 많기 때문에 보통 이제 체임버를 골랐다는 거는 rotate를 다니면서 빨리빨리 가야 돼서 오히려 저렇게 반대 사이트를 비워둔다. 그래서 자, 그 점을 노려가지고 빨리빨리 하면 되겠죠. 죽어 임마. 셰리프만 있어도 너 정도는 그냥 C까지 발라먹어.
에보링님
아, 그러니까 전판 팀에 비해 진짜 좋아 지금. 오늘은 진짜 빡집중해서 딱 컨텐츠 끝내야 되기 때문에. 아, 레이나 맛있네 오늘. 클로브 레이나 맛있네? 아니 개코님이 이거 잡아주셔야 되는 거 아님? 아니 내 옆에 있는 발자국 소리가 우리 개콘 줄 알았는데 가시다가 안전하게 오른쪽으로 가셨구나. 그런 정신 너무 좋아요 형님. 혹시나 우리 둘이 다 뒤지면 어떡하지라는 그런 생각하는 거 너무 좋아. 열린 결말 좋았다. 남 탓은 멘탈을 위해 하는 거죠. 진심으로 탓하는 게 아니라. 아니 전 진심인데? <laughs> 아니 근데 왜냐하면 이게 진짜 진지하게 제가 진짜 농담 하나도 안 빼고 제 솔직한 심정을 알려드려요. 처음에 남 탓을 한 거는 컨셉이 맞거든요. 근데 이제 구력이 좀 차고 이제 4년 5년 동안 발로란트를 하다 보니까 느낀 게 내가 잘하는 편이기 때문에 이런 우매한 친구들 보면은 탓을 할 수밖에 없어. 얘네가 하는 모든 판단이 틀렸거든. 뭐하냐 이 야. 쑥? 뭐하냐고. 잡아봐 잡을 수 있으면. 병신. 병신. 오 씨, 뭐야 적팀 아니야 이거? 병신. <laughs> 살기 느꼈어? 여기 한 마리. 뒤져. <laughs>
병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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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병신 아 병신 아 병신.
죽어. 아, lurking 둘이구나. 그럼 mid 없겠네? 무지성으로 달려. 싹 다 배제. 있으면 핵이야. 싹 다 배제. 나이다. 아, 느낌 좋지 얘들아. 어때? 좋은 느낌 나? 좋은 느낌. 겁대가리도 없다. 알람봇 왜 안 깔아? 아, 차분했다. 좋았다. 여기가 또 자동사냥 spot이죠.
일로 와이 봐. Jumping like a rockstar. 죽어 임마. 왜 셰리프만 쓰냐고? 셰리프만 쓰는 이유는 그거를 지금 셰리프만 들기 챌린지를 하고 있 나한테 물어볼 얘기야? 구밤씨? 아니 셰리프만 들기 컨텐츠를 지금 며칠째 하고 있는데 그걸 왜 물어보는 거야 이 양반아. 아, 점 들어왔다고? 한번 봐준다. 두 번 걸리면 죽어. 이 방은 두 번 적히면 죽는 방이야. 야, 이거 삥 찍힌 상태에서도 걸리구나. 나이스, 웬일이야. 나가지마. 나가지마, 오퍼야. 뭐 있다 지? <laughs> 아, GG. 몇 점 오를까?
기모 화가 많은 루인을 보며.
하지마. 아, 두 판 확정이다. 21점은 죽어도 못 받는다. 이거 21점은 조상님이 들어줘도 못 받아. 내려놓고 천천히 하자 그냥. 아니 17점 꼬름한 거 여러분들도 인정하시죠? 여러분들 개꼬름하지 않아? 17점은 약간 나한테 어떻게 들리냐면은 한번 싸우자는 걸로밖에 안 들려. 마지막 날인데 이렇게 예민할 때. 아, 21점은 진짜 죽어도 못 받는데 이거는. <laughs> 야, 씨. 아니 두 판 했다니까? 아니 두 판 했다고 나. 아니 이러면 영상을 올려야 되는 거야 마는 거야 여러분들? 아니 나 오늘 불멸을 찍어야 되는데 오늘 찍고 올려야 되는 건데. 아, 또 1일 정지야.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하죠. 지금 어차피 유튜브 시청자분들도 그렇고 이 라이브 시청자분들도 그렇고 어쨌든 제가 이거 불멸 찍는 거 보시고 싶으신 거잖아요. 이거 제가 무조건 찍을게요. 어차피 지금 두 판 뭐 한 판 남은 거 아시죠 여러분들? 제가 지금 무조건 찍을 수 있는 거 알잖아요. 지금 정지를 먹어서 못 찍는 거라는 건 다들 아실 건데, 그러면 지금 4월 17일인데 4월 18일 오후에 마지막으로 불멸 가는 컨텐츠, 진짜 두 판 만에 정지를 먹었기 때문에 두 판 안에 빨리 찍는 컨텐츠를 하고요. 그리고 오늘 4월 17일 저녁에는 여러분들 앞당길게요. 새 컨텐츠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배치부터 마샬로 불멸 찍기. 이거 오늘 4월 17일 오후 시작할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 4월 18일 날 불멸은 마무리 짓겠습니다. 마샬만 들고 배치부터 불멸 찍기 갈 거니까 또 마침 소보로님 계시네. 소보로님한테 한번 배우는 시간도 나중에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재밌게 봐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이거 뭐 제가 진짜 못 가서 안 가는 게 아니라 진짜 저를 안 보내줘요 라이엇이. 그래서 오해 없으시길 바라면서 오늘 저녁에 방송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와, 견제를 너무 당해서 제가 중국 서버 계정을 한 20개 사놓을게요. 여기 보면은 이게 배치 끝나고 여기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은 며칠 차인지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하나, 둘, 2일차, 3일차, 4일차, 5일차, 6일차, 7일차, 8일차, 9일차, 10일차, 11일차, 12일차, 13, 14, 15, 16. 그리고 오늘 올라갈 영상, 지금 이 영상까지 하면 17일차인데 17일 중에 14번을 정지를 당했어요. 말도 안 된다.
일단 마샬로 불멸가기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이거 끝나면 참고로 스포일러 해드리자면 마샬로 불멸가기 다음에 냄새 초월자 찍어주기, 그 다음에 고스트로 불멸가기까지 방학 시즌까지 쭉 달릴 거니까 눈 똑바로 떠! 어떻게든 극복한다. 라이엇 억까. 수고하셨습니다. 제제!